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지난주에 바로 뒤이어서 한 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한 절 보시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제가 주초에는 원래 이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이제 보려고 했었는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다 보니까 여러 주제가 아니라 한 주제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십삼 절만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지난주까지 우리가 십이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제 바울 사도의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린다라고 하는 주제에 초점을 맞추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바울 사도는 복음을 전한다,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한다 하는 말씀을 나누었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음, 바울 사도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이게 박해자에서 그것을 용서받고 새롭게 이제 주님의 사명을 받은 사명자로 이렇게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라, 바울 사도만 그런 은혜를 받고 그런 사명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용서의 은혜를 받았고, 그리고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천국의 영생을 약속받는 그런 은혜를 우리도 다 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의무가 있다. 그리고 뭐 그건 당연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에 응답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나누었어요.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렇게 바울 사도가 전하는 복음의 말씀을, 이제 그것이 사실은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만이 아니라 여러 이방 지역을 다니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했는데, 유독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 복음의 말씀을 전해 들을 때 그들이 아주 중요한 그 말씀을 대하는 중요한 자세의 본을 보여 주었어요. 그것이 오늘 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가져야 하는 그런 자세의 아주 본보기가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인가 하는 것을 한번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십삼 절의 말씀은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칭찬하고 또 그들이 행한 것에 감사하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일 장에 보면 사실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감사의 이유들이 먼저 초반에 쭉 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 사도에게 아주 칭찬받고 그들이 하는 일들이 참 감사하게 여겨지는 그런 교회였는데, 그들이 칭찬받고 감사를 받았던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였어요. 제가 이걸 일부러 말씀드리는 것인데 우리에게도 중요한 본이 되기 때문에. 첫째는 믿음의 행위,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 우리가 뭐 아주 강조하는 믿음, 소망, 사랑, 예, 바로 그거예요. 그것으로 어, 인정받는 그런, 그런, 그런 것으로 본이 되고 소문이 널리 퍼졌던 성도들이었어요. 예, 우리 교회도 아, 이런 소문으로 <laughs> 인정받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네, 참 중요한 얘기인데, 자, 이거는 나중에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를 강의할 때 그때 다시 한번 들으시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여기에 더해서 또 하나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었던 아주 중요한 자세를 감사하면서 칭찬하고 있는데, 자, 십삼 절의 말씀, 자, 다시 한번 뭐 우리가 읽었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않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아멘. 그래서 이것이 하나의 말씀으로 보여지지만 좀 더 분석을 해보면 말씀을 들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두 가지 자세가, 뭐 자세라기보다 하여튼 말씀에 대한 두 가지 응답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예배 등을 통해서 선포되는 이 설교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자세, 어떤 응답이 있어야 할지를 잘 말씀해 줍니다. 첫 번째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 사도 등이 전해주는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들었느냐? 자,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그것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생각해 보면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라고 이제 선포한다고 해도 그것이 사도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씀이기 때문에 아, 사도의 어떤 생각과 의도와 계획이 들어갔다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으로 듣는다고 하는 것은 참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이 전 선, 선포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다.
자, 이것을 바울 사도가 칭찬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하나 깨닫게 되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이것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이곳에 오셔서 나에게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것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 말씀을 받아들이느냐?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그것이 중요한 일이다. 이건 설교를 들을 때나 성경 공부를 할 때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설교자와의 관계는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해요. 아니, 목사님, 목사님, 설교자가 자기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 그럴 수 있지만, 그러나 선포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 성령을 통해 당신의 방식대로 역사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듣는 사람 가운데 성령으로 당신의 방식대로 역사해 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사람에게. 아, 그런데 주의해야 하는 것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사람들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실 오늘날의 문제이죠. 그래서 선포되는 말씀들을 들을 때 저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가 긴가민가 하게 되고 주저함이 있게 되는 것이 사실이죠. 최근에 정확히는 일주일 전에 여러분이 매일 성경을 통해서 묵상했던 말씀, 열왕기상에 나오는 말씀이 그것을 극명하게 보여주잖아요. 읽으신 분들 기억이 나십니까? 열왕기상 이십이 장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둘로 이제 갈라져 있었는데, 그 본문에서는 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왕이 연합해서 시리아와 전투를 벌이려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시리아의 길르앗의 라몬이라는 곳으로 이제 쳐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정말 옳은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선지자들을 통해 그것을 물어보기로 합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에 관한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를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한 것인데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의 선지자 사백여 명이 아합 왕의 요청대로 그 일에 대해서 예언을 했어요. 그런데 아합 왕이 기대하는 것이 승리였잖아요. 그래서 승리를 예언합니다. 그러니까 아합 왕의 마음에 기대하는 왕에게 영합해서 아부하는 예언을 한 것이에요. 이들의 대표자격인 시드기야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자기가 뿔, 철뿔까지 만들고 하면서 예언을 하고 있어요. 이십이 장에 이제 십일 절 이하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다른 선지자들도 그 시드기야에게 동조해서 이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주 하나님께 신실하다고 인정받는 미가라고 하는 예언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미가라고 하는 예언자에게도 자기들과 동일한 예언을 할 것을 이렇게 종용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그런데 이 미가라고 하는 예언자는 처음에 빈정거리듯이 그렇게 말해주지 뭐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런데 갑자기 왕이 정색하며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이렇게 도전을 했어요. 그래서 그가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그 예언은 앞에서 말한 선지자들과는 정반대의 예언이었어요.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흩어지는 결과를 가져올 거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심의에서 벌어진 일을 자기가 들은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 하나님의 심의에 의해서 거짓의 영이 예언하는 사람들에게 들어가 전쟁을 벌이도록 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이, 이, 있었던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전쟁은 하나님이 임금에게 재앙을 내리는 전쟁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한 것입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은 미가를 통해서 전해진 것입니다. 뒤에 보면 그 전쟁에서 왕들은 죽게 되고, 특히 북이스라엘의 왕은 죽게 되고 전쟁은 패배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가 있는가 하면 사람의 마음에 영합해서 거짓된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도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데 듣는 것은 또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바울 사도가 거짓으로 속이는 사람의 말, 그리고 그 말을 받아들이는 것에 대한 경고를 다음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 사 절인데요. 한번 같이 보실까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뱀이 그 간사한 꾀로 하와를 속인 것과 같이 여러분의 생각이 부패해서 여러분이 그리스도께 대한 진실함과 순결함을 저버리게 되지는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우리가 전하지 않은 다른 예수를 전해도 여러분은 그러한 사람을 잘도 용납합니다. 여러분은 우리에게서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잘도 받아들이고 우리에게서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잘도 받아들입니다. 뱀이 하와를 속이듯이 다른 영에게 사로잡힌 사람이 와서 다른 예수, 다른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이고 그것을 잘도 받아들인다. 결국 그래서 그리스도에 대한 진실함과 순결함을 저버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 거다. 그렇게 강하게 경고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 십삼, 십사 절에 가면 이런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정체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런 사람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요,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놀랄 것은 없습니다. 사탄도 빛의 천사로 가장합니다. 빛의 천사로 가장하는 사탄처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 속이는 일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사람들이다. 예수님께서도 이것과 관련된 말씀을 주셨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마지막 때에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쭉 말씀하신 대표적인 장인데, 자, 한번 같이 보실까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이다 하면서 많은 사람을 속일 것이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데, 그런데 그 사람은 오히려 속이는 사람이다. 거짓 그리스도들이 나타날 것을 말씀했고요. 십일 절에서는 거짓 예언자들도 나타날 것을 말씀했어요. 십일 절 또 거짓 예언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을 홀릴 것이다. 여러분, 홀린다고 하는 건 뭡니까? 마음을 홀딱 뺏어가는 건데, 그렇게 듣기 좋은 말, 달콤한 말. 제 목소리가 지금 <laughs> 그렇게 되고 있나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선포되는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들어야 하는데, 그런데 또 말씀을 들을 때 잘 분별하기도 해야 합니다. 인기에 영합해서 사람들을 홀리는 말을 하는 그런 선지자인지, 그런 설교자인지, 아니면 혹 마음이 아프고 듣기에 싫은 쓰디쓴 말씀이지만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인지를 잘 분별하여 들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하는데, 그런데 또한 잘 분별하기도 해야 한다.
예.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거짓 예언자를 분별하는 것에 대해 하신 말씀이 있더라고요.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십칠 절 한번 보실까요? 시작. 거짓 예언자들을 살펴라. 그들은 양의 탈을 쓰고 너희에게 오지만 속은 굶주린 이리들이다. 너희는 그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야 한다. 가시나무에서 어떻게 포도를 따며 엉겅퀴에서 어떻게 무화과를 딸 수 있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자, 열매로 구별해야 한다. 그러면 주님께서 원하는 열매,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무엇입니까? 구원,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고, 그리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 그 삶 속에서 어, 정말 사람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구원의 열매를 맺느냐? 정말 사랑하고 용서하고 베풀며 나누며 살아가는 그런 것을 하도록 가르치느냐? 그 열매를 보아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사실 대표적으로 오늘날 한국교회에 지난번에 뭐 한번 그 이단들 이상한 음, 교단의 일들을 이렇게 이야기한 그 넷플릭스의 그 프로그램도 있었습니다만, 사람들에서 자꾸 뺏어가잖아요. 다 뺏어가서 가정도 파괴시키고 가정도 떠나게 하고 교회를 파괴하고 자기네, 자기네 교회만 잘 돼 교회를 파괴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이건 구원과 사랑이라고 하는 주님의 아주 귀한 열매를 다 망가뜨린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매로 잘 분별하셔서 인기에 영합하는 듣기에 좋은 말이 아니라 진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하실 것이다. 그러나 또 들은 말씀이 참 하나님의 말씀인지를 우리가 열매로 구별해야 한다. 그 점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야 하는 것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들은 말씀이 그들 가운데 살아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 증거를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사실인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인다는 것은 말씀 자체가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죽은 것처럼 아무런 활동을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력을 가지고 살아 있어서 그 사람 안에 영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말씀이 그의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주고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살아가는 행동에 영향을 주고 결과를 맺게 하는 것이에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말씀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의 상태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뭐 잘 아는 말씀이에요. 같이 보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냅니다. 아멘. 이것도 뭐 이렇게 해석이 쉬운 구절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우리를 움직이고 변화하게 하고 행동하게 하신다는 말씀이고요. 날카롭게 우리의 혼적인 것, 영적인 것을 다 갈라놓고 분별하게 해서 우리의 품은 생각과 의도가 무엇인지를 다 밝혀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요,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지금 영적으로 어떠한 상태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생각과 의도가 어디를 향하고 무엇을 위한 것인지를 깨닫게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것을 드러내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 뒤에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는 거죠. 같이 보실까요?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피조물도 숨겨진 것이 없고 모든 것이 그의 눈앞에 벌거숭이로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앞에 모든 것을 드러내 놓아야 합니다. 내가 감추고 싶었던 것들, 죄악된 것들, 주님이 보시기에 원하지 않는 것들이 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자명하게 드러나 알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인정하고 말씀에 따라 변화하고 행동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했던 첫 번째 말씀과 연결해 본다면, 들려오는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직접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라고 받아들이니까 그 말씀을 받은 성도들은 그 말씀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무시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내가 인정한다면 인정하는 만큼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순종하여 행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말씀을 들은 사람의 생각과 삶을 움직인다고 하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일도 하지 않은 죽은 말씀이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을 주신 참 목적입니다. 관련해서 야고보서에 아주 좋은 예화가 기록되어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이십오 절인데 보실까요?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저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있는 그대로의 자기 얼굴을 거울 속으로 들여다보기만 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의 모습을 보고 떠나가서 그것이 어떠한지를 곧 잊어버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율법, 곧 자유를 주는 율법을 살피고 끊임없이 그대로 사는 사람은 율법을 듣고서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그가 행한 일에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자, 거울을 보면 이제 내 얼굴에 무엇이 묻었는지를 알게 되잖아요. 만약에 뭔가 묻었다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와 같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문제가, 나에게 있는 오물과 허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그 문제를 알게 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잡고 수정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에 따라서 뭔가 그 말씀이 나에게 지시하시는 것을 따라가여 순종하며 행하며 살아야 되는데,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 무시하거나 아니면 잊어버리고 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마치 거울을 보고 얼굴에 뭔가 묻은 것을 알았는데 그리고 그것을 곧 잊어버리고 그냥 오염된 얼굴 그대로, 더러워진 얼굴 그대로 돌아다니는 사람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우리가 오후에 항상 살펴보았습니다만 이제 사데교회 성도들에게 하신 평가가 혹시 기억나십니까? 살아 있으나 이름은 살아 있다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다라고 하는 평가. 예. 그러니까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바로 이런 죽은 사람, 말씀이 죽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는 또 다른 이렇게 행하지 않는, 말씀이 죽어 있는 경우가 어떤 것이를 드러내는 실제적인 예화도 소개되어 있습니다. 회당에 들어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차별하여 대우하는 경우를 말씀하는데, 자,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자, 한번 같이 보실까요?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영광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마십시오. 이를테면 여러분의 회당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 금반지를 끼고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도 들어온다고 합시다. 여러분이 화려한 옷차림을 한 사람에게는 특별한 호의를 보이면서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십시오 하고, 가난한 사람에게는 당신은 거기 서 있든지 내 발치에 앉든지 하오 하고 말하면 바로 여러분은 서로 차별을 하고 나쁜 생각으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이 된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까 화려한 옷, 금반지, 아주 잘 차려입은 사람이 들어왔고 또 한편 아주 남루한 옷차림을 한 가난해 보이는 사람이 들어왔는데 그들을 차별하고 대우하는 거예요.
오늘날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일이죠. 교회들 가운데서도. 예. 특별히 교회의 어떤 임직을 세울 때 예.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사람이라면, 그런 성도라면, 그런 교회라면 일어나지 말아야 하는 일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시지 않기 때문에. 여기 일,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이걸 일 번으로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나의 형제자 여러분, 여러분의 영광의 주 우리 주 예수를 믿고 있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마십시오. 영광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차별하지 말아야 한다. 왜? 하나님의 뜻은, 신명기를 한번 보실까요? 신명기 십 장 십칠에 십구 절에 본다면 하나님은, 자 보실까요? 이 세상에는 신도 많고 주도 많으나 당신들의 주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참 주님이십니다. 그분만이 크신 권능의 하나님이시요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며 사람을 차별하여 판단하시거나 뇌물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시며 고아와 과부를 공정하게 재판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셔서 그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당신들이 나그네를 사랑해야 하는 것은 당신들도 한때 이집트에서 나그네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공평하신 분, 사람을 차별하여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뇌물을 받으시는 분도 아니시다. 고아와 과부를 공정하게 재판하고 나그네를 사랑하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는 분. 그런 선하, 그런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그 하나님과 함께 그렇게 사람을 차별하여 대우해서는 안 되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같은 어려운 형편의 사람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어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 말씀에 따라서 부자, 가난한 자, 권력자, 그렇지 못한 사람 차별하여 대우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고, 오히려 가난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더욱 친절하게 대우해야 한다. 그런 말씀이죠. 그런 사람이 참으로 그 안에 말씀이 살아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 그런 교회는 말씀이 죽어있는 사람이다. 말씀이 죽어있는 교회다. 우리는 지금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살고 있을까요? 우리의 예배와 성경 공부를 통해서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실까요? 그것이 참으로 참된 하나님의 말씀인지를 잘 분별하고 계실까요?
혹시라도 들은 말씀이 우리 안에 지식으로만 쌓여 있고 마치 죽은 듯이 아무런 말씀에 영향을 받지 않고 그저 내 생각, 내 고집, 내 경륜, 내 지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면 그 말씀이 나의 말과 행동에 영향을 주고 변화되고 행동하게 하는 것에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면 실상은 죽어 있다는 평가를 받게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선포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늘 말씀에 순종하시고 말씀에 강력한 영향을 받아 말하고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삶입니다. 이런 삶을 다 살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성도다라고 인정받고 칭찬받고 감사함을 다 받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